갖고 온 옷이 두 벌밖에 없는데 찢어졌어. 아! 자, 여기서야 야구를 하고 있네. 아, 제가 촌스럽게 괌에 간다고 고프로 10까지 카메라를 두 대를 준비를 했는데 하나를 놓고 왔어요. 그래서 기분이 지금 하루에 하나씩 사고 치는데 왜 하필 카메라를 놓고 와? 진짜 너무 짜증나. 어쩔 수 없지. 아, 이게 훌훌 털고 이런 게 잘 안 돼. 괌 도착할 때까지는 기분을 풀어볼게요. 면세점이 다 닫았습니다. 그래서 유령도시 같아요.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아직 괌에 간다는 게 좀 실감이 안 납니다. 비행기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역시 비행기를 보니까 기분이 좀 up됩니다. <laughs> 비행기를 봐야 되는구나. 비행기를 눈으로 보니까 약간 up되네요. 유령도시 같아. 도착했습니다. 괌에. 저 어이가 없네. 여기는 두짓타니 호텔입니다. 저희는 지금 자유여행으로 왔는데 현지 pcr 예약하는 것 때문에 여행사 통해가지고 왔는데 도착해서 픽업차를 잘못 탔어요. 그러니까 웬 허니문 패키지 같은 그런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듣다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차를 잘못 탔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담당 가이드분을 만나기 위해서 호텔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어찌됐건 무사히.
와우! 안녕! 뭐가 보일까요? 개좋음. 우와, 너무 예뻐. 아니, ocean view라서 아침에 보면 너무 예쁠 것 같아. 빨리 자야 되겠어. 아, 아직도 잠이 안 와. 진짜 비행기에서 한숨도 안 잤는데 미친 거 아니야? 하늘도 너무 예뻐. 아까 무지개가 떴었는데 무지개는 못 찍었어. 금방 없어지네. 우와, 두짓타니에서의 아침 morning view. 진짜 끝내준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이쁘잖아. 물속이 다 보이잖아. 얼른 나가보고 싶다. 와서 일어나자마자 PCR 검사를 해야 됐어요. <laughs> 또 코를 후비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
Just have a seat. You just want to rent a car for today?
ABC 마트를 가고 있어요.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렌트카를 픽업하기엔 시간이 많이 남아서 ABC 마트를 좀 갔다가 신라면을 판다는 그 ABC 스토어. 짜잔! 도착! 조그만 한 store예요. 우쿨렐레를 팔고 있잖아? 우쿨렐레를 팔고 있어요. 뭐야, 여기 되게 귀엽다. 이건 뭐래? 뭐야, 이 뿌띠한 건? 뭔지도 모르는데 일단. 아, pillbox? 포마?
200.
20V transformer
We don't have transformer.
adapter.
We have
지금 갖고 온 옷이 한 수영복 빼고 두 벌밖에 없는데 이래! 찢어졌어. 아, 찢어진 옷을 수선하기 위해 실과 바늘을 빌렸습니다. 아, 빌렸대. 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나가볼까?
아니, 수영장에 마스크를 쓰고 와야 하는 이 암담한 현실? Sorry?
Do you have a picture of your vaccine card? Vaccination card.
아, vaccination card! 벗어도 되는 건가? 아! 원래 바닷가를 거닐려고 했는데 수영장이 너무 좋네요. 막상 와보니까 너무 좋음. 그래서 조금 태우는 걸로. 아, 눈이 부시네. 바닷가에 한번 나가보고 싶어. 바닷가로 나가보겠습니다. 원? 너 누구니? 어디서 왔니? 곧 있으면 렌터카가 호텔로 도착을 할 거예요. 아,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싶었는데 다 코로나 때문에 닫았고 스카이다이빙도 열지가 않았대요. 그래서 스카이다이빙 버킷리스트는 한국 가서 할 수 있으면 해야 될 것 같고, 코로나 현실을 직시하고 그냥 즐길 예정입니다.
자, 사실상 말도 안 되는 차를 지금 이 가격에 하루를 렌트를 하기로 했어요. 원래는 이틀을 렌트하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안 되겠습니다. 하루만 하는 걸로. 이렇게 작은 미쯔비시 차인가? 그 일본 차를 빌리게 됐어요. 괌 렌터카에선 다 바퀴벌레가 나온다는 <laughs> 소문이 있던데 제발 바퀴를 발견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걸 checking하고,
The scratches already marked this one. This one already marked. This one, this one already there.
기스가 되게 많은 차네요. 어디 어디 기스가 났나 체크를 먼저 하고요. 이제 설명 다 들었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세티베이 오버룩으로 가고 있고요. 차가 한 대밖에 없어서 미쯔비시 차를, 이름 모를 차를 빌렸는데 핸들이 많이 흔들리고 좀 가벼운 느낌이에요. <laughs> 길은 한국보다 운전하기가 <laughs> 좋은 것 같은데, 교통 상황이 좋아서 좋은 것 같은데 세티베이 오버룩을 갔다가 또 좀 더 드라이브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딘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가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들렸어요. 여기 현지인 분들이 저기서는 맛술을 먹고 술 파티를 하고 있네. 그리고 여기서는 너무 귀여운 애기랑 엄마는 낚시를 하고 계셔. 귀엽다. 여기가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점령한 데를 미국이 다시 탈환하기 위해서 이 포인트가 지금 여기가 미군이 상륙했던 지점이라고. 저도 이 역사의 현장을 한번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오는 길에 봤는데 참전용사분들이라고 하나? 그분들이 여기서 많이 희생을 당하셔서 안타까운 죽음이죠. 그래서 무덤들이 되게 많았어요. 제가 운전 중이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었는데 괌에 되게 그런 슬픈 역사가 많고 그래서 귀신이 많다는 소문도 있다고 하네요. 슬픈 역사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너무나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이 돌들도 추모의 탑들인 걸까? 어디서 많이 본 돌탑이죠. 나도 하나 싸볼까? 남의 거에 올려도 되는 거지? 오, 됐다. 저도 하나 소심하게 올려봤습니다. 와, 진짜 많네. 돌탑 성지네. 저는 여기가 <laughs> 천국으로 보이는데 천국이 있다면 이런 view가 아닐까 하는 가슴이 좀 먹먹하네요. 정말 괌은 그냥 마냥 휴양지가 아니라 역사도 있고 생각할 것도 되게 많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정말 오길 잘했습니다. 이게 자연환경이 이런 환경이 있다는 게 너무 부러워요. 이런 잔디밭에서 우리 강아지 모모랑 김밥이라도 싸갖고 와서 이런데 앉아가지고 도시락이라도 까먹고 하루를 보낼 수 있었으면 진짜 좋겠어요. 저 여기서 야구를 하고 있네. 저쪽에서는 친구들이 술 파티하고 있고 이쪽에서는 야구하고 있고, 진짜 저는 이런 환경이 너무 부럽습니다. 자연에 보고 가다가 거의 다 왔는데 8km 정도 남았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잠깐 멈췄어요. 와, 내가 도대체 어디로 온 거야? 잠시 감상하시죠.
이 아름다운 sunset이 보이십니까? 카메라에 다 이만큼 담기지 않는 게 안타깝네요. 내 눈으로 보는 것만큼 아름답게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럼 가던 길을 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나는 마일이 킬로미터인 줄 알고 40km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알고 보니까 60km였어. 40마일이. 어쩐지. 오늘 처음 돌아보는 건데 가는 게 벌써 아쉽네요. 우와, 너무 예쁘다. 와, 미쳤다. 와, 미쳤어, view. 미쳤어요. 여기를 선택한 게 지금 오늘의 제일 잘한 일이네. 애기 야자수들도 자라고 있고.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세티베이 오버룩입니다, 여러분. 트레킹을 하지 않아도 차로 와서 이렇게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인데 진짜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많이 기대가 돼요. 와, sunset 시간에 딱 도착을 했어요. 세티베이 오버룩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아름다운 sunset이 지고 있어요. 와, 진짜 태초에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 그런 자연을 보는 것 같은 마치 그런 기분이 들어요. 좀 신비로운 기분이 든다. 진짜 진심이에요. 괌에 오셨으면 여기는 한번 꼭 들리셨으면 좋겠네. 그렇게 힘든 코스도 아니니까. 이거는 눈으로 봐야지 더 이상의 설명이 안 된다. 돌아가다가 이렇게 펍이 하나 있는데 요트들이 보이길래 잠깐 세웠어요. 여기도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서 잠깐 세워봤어요.
요트 주인분이신가? 지금 선착장 옆에 이 마리나 그릴이라고 펍인 줄 알았는데 레스토랑인가? 식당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너무 예뻐서 저녁을 먹고 가려고 해요. 진짜 very nice view입니다, 여러분. 와, 오길 잘했다. 여기서 식사할 수 있겠어요. 여기 레스토랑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배들도 너무 예쁘고요. view가 너무 좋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너무 좋은데? 개끼리 말을 하는 건 처음 봤어요. 맛있겠다. 오, 냄새도 good이야. 와, 오렌지 주스 하면 한국에서는 진짜 조그만 거 주잖아요. 그래서 더 시켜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갖고 뭐 그러고 있었는데 이만한 big size를 줘갖고 너무 좋은데? 줄 게 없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좋지 않아. 이렇게 맛있는 저녁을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 See you! 스케일을 보세요. 화면이 끝이 없다.
All right. I had to switch up the show you the way that it go. God is good, but his life is hard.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it small. I'm just really trying to leave a mark. We tired of being who they said we are. Pass the baton, we gon' take it far. Always been real, we don't fake it all. Tired of 9 to 5s. Just make enough to survive.